남이 너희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그대로 너희도 남에게 해주어라. 이것이 율법과 예언서의 정신이다. 네, 이 말을 다르게 이제 사자성어로 이야기하면 어떻게 될까? 맹자께서 이야기한 이제 말로 이제 사자성어로 하면은 역지사지다. 이 진리는 다 통해요. 진리는 다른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동양에서나 서양에서나 또 이제 부처님이나 예수님이나 <laughs> 또 이제 성현들이 가르치는 이 가르침들, 이 진리는 다 같은 방향을 가고 있다. 근데 우리는 이러한 가르침들의 이제 그 정수들을 이렇게 쭉 꿰가면서, 아, 이렇게 내가 생각하는 것만이 아니라 남이 생각하는, 남을 위한 그 마음들, 이것이 예수님께서도 이것이야말로 하늘의 뜻이다. 예, 율법과 예언서의 정신이다. 흔들리지 않는, 변하지 않는 진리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 거다. 예, 우리는 이것을 황금률이라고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남이 나에게 바라는, 아니 내가 남에게 바라는 그것대로 남에게 내가 해주는 것, 이것이 이제 황금률, 율법과 예언서의 정신이라고도 하는 이 여기에 이제 담겨 있다. 근데 우리는 늘 우리 안에 나 자신 중심이 되어서 그 안으로만, 나 중심으로만 가려고 하기 때문에 늘 거슬리고 부딪힌다. 그래서 제대로 보지 못하게 이제 되기 때문에 진리가 아닌 이제 거짓으로, 가짜로 이렇게 향하게 되고, 그래서 걸려 넘어져요. 우리가 이제 우리로서 굉장히 충만해지고 이제 풍요로워졌을 때, 그때 또 돌이켜 봐야 할 부분들이 이 사람들을 내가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 이것이다. 사순 시기는 한편에서 나 자신의 죄, 또 이제 나 자신의 이제 하느님께서 돌아가야 할 그 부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근데 죄라는 그것에 너무 걸려 넘어지지 마라. 이게 죄가 아니라 이렇게 내가 남에게 해주지 않은 것들에 대한 부분도 돌이켜 보라는 거예요.